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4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주말이 되었어요. 이번 주는 왠지 더 빠르게 간 것 같은 느낌? 오전에 잠시 바람도 쐬고 오고 이제 2시 수업 하기 전에 잠깐 화실에 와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반고흐 영혼의 편지. 나는 개다. 아버지나 어머니가 본능적으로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있다. 그들은 덩치가 크고 털이 많으며 집안에 지저분한 발로 드나들 게 분명한 개를 집에 두기 망설이는 것처럼 나를 집에 들이는 걸 꺼려한다. 그래, 그 개는 모든 사람에게 걸리적거리고 짖는 소리도 아주 큰 불결한 짐승이다. 그래, 좋다. 그러나 그 짐승은 사람의 내력이 있고 사람의 영혼이 있다. 게다가 다른 개와는 달리 아주 예민해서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느낄 수 있을 정도이다. 내가 개라는 사실을 인정하기로 했다. 가족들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 한다. 이 집은 나에게는 너무 과분하고 가족들도 그리 예민하진 않지만 굉장히 세련된 사람들이다. 그리고 아주 많은 목사들이 있다. 그들이 자신을 계속 집에 두는 이유는 좋아서가 아니라 그저 억지로 참고 있을 뿐임을 개도 알고 있다. 그가 이 집안에 있는 것을 참고하고 있을 뿐이다. 그래서 개는 다른 곳에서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으려 한다. 이 개는 한때 아버지의 아들이었지만 그를 길거리로 내쫓는 사람은 아버지다. 너무 오랫동안 쫓겨나 있던 개는 더 사나워졌다. 그러나 아버지는 몇 년 전에 있었던 그 일을 잊었고 한 번도 부자관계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지 깊이 생각해보지 않았다. 개는 사람을 물 수도 있고 광견병에 걸릴 수도 있다. 그러면 경찰은 그 개를 쫓아가 총으로 쏘아버리겠지. 아, 이 모든 것은 완벽하게 진실이다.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 개를 집 지키는 개로 삼고 키울 수도 있을 텐데. 그들은 이곳이 평화롭고 어떤 위험도 없는 곳이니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 그러니 더 이상 그런 생각은 하지 않겠다. 개는 이곳에 돌아온 걸 후회한다. 그들이 친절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황야를 떠돌 때도 이 집에서처럼 외롭지는 않았다. 불쌍한 짐승이 돌아온 것은 생각이 모자란 탓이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일이 다신 없기를 바랄 뿐이다. 나의 야만성. 언젠가 모베는 자네가 자네만의 예술을 계속 추구한다면, 그리고 지금까지 해온 것보다 더 깊이 파고든다면 자네 자신을 찾을 수 있을 것이네 라고 말한 적이 있다. 2년 전의 일이다. 요즘 들어 그 말을 자주 생각한다. 결국 나는 나 자신을 찾았다. 바로 그 개가 나 자신이다. 조금 과장된 말일지도 모르지. 사실 그렇게 말할 정도로 상황이 극단적인 건 아닌지 모르겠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이 모든 것이 옳다고 믿는다. 본질적인 것만 거론하자면 어제 편지에서 말한 대로 털 많은 양치기개는 바로 나 자신이고 그 동물의 삶이 나의 삶이다.
너에게는 과장된 표현으로 들릴 수 있겠지만 그 말을 취소할 마음은 없다. 나는 그 개의 길을 택했다는 걸 너에게 말해주고 싶다. 나는 개로 남아있을 것이고 가난할 것이고 화가가 될 것이다. 또 나는 자연 속에서 살아남는 사람으로 남고 싶다. 자연을 떠난 자는 머릿속이 늘 이런저런 생각으로 복잡할 것이다. 계속 그렇게 살다 보면 더 이상 검은 것과 흰 것을 구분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기 십상이다. 그러고는 결국 애초에 원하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리겠지. 넌 아직도 내가 평범한 사람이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느낄 때가 있다고 했지. 그러면서 너는 왜 네 영혼 속에 있는 최상의 가치를 죽여 없애려는 거냐? 그렇게 한다면 네가 겁내는 일이 이루어지고 말 것이다. 사람이 왜 평범하게 된다고 생각하니? 그건 세상이 명령하는 대로 오늘은 이것에 따르고 내일은 다른 것에 맞추면서 세상이 결코 반대하지 않고 다수의 의견에 따르기 때문이다. 수컷은 아주 야만적이다. 라는 미슐레의 말이 생각난다. 그는 이 말을 한 동물학자에게 들었다고 한다. 요즘 내 감정이 무척 격하다는 걸 알고 있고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나 자신도 아주 야만적으로 보일 것이라는 사실을 당연하게 받아들인다. 물론 상대가 나보다 약한 경우에는 격한 감정을 가라앉히고 싸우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사회적으로 영적인 삶의 안내자라는 지위를 가진 사람과 원칙에 대해 논쟁하는 것은 있을 수 있는 일이고 결코 비열하지 않다. 같은 무기를 들고 싸우는 것이니까. 내 그림의 매매 가능성. 테오에게. 데생에 대한 네 편지를 읽은 즉시 천을 짜고 있는 사람을 그린 최근 수채화와 5개의 펜 데생을 보냈다. 내 그림이 아직 더 많이 좋아져야 한다고 말할 권리가 너에게 있는 건 분명하다. 그러나 너도 그림을 팔아보려고 노력은 더 확실히 보여야 한다고 생각한다. 넌 내 그림을 아직 단 한 점도 팔지 못했잖아. 많고 적은 게 문제가 아니다. 사실 너는 팔려고 노력도 하지 않는 게 아니냐. 글쎄, 내가 그런 문제에 대해 화를 내는 건 아니지만 이제 솔직한 심정을 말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는 더 이상 못 견디겠다. 이 편지를 읽고 너도 네 입장을 솔직히 말해다오. 내 그림의 매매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라면 이미 끝난 문제이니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다. 여하튼 네 평에 대한 내 대답은 네가 보는 바와 같이 새로 그린 몇 점을 보내는 것이다. 내가 계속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아주 행복할 것이다. 사실 더 나은 어떤 것도 바라지 않는다. 단지 내가 내 그림을 팔기 위해 신경 쓸 마음이 있는지, 그게 내가 바라는 것이지, 아니면 네 위신이 그걸 허용하지 않는지, 그저 한 번이라도 솔직한 이야기를 듣고 싶다. 과거는 접어두고 미래를 생각해야 하겠지. 네가 내 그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상관없이 나는 반드시 그림으로 무언가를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테오야, 나도 이젠 내 앞길을 결정해야 한다. 기억하는지 모르지만 너와 나의 관계는 몇 년 동안 변함이 없다. 최근에 보낸 그림에 대해 너는 이제는 팔아도 될 만한 그림인데, 하지만 이라고 했는데, 그건 내가 처음으로 브라반트의 풍경 스케치를 보냈을 때 네가 띄운 편지의 내용과 글자 한자 다르지 않다.
그래서 내 그림의 매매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는 이미 끝난 문제라 한 것이다. 너는 영원히 같은 말만 반복하겠지. 지금까지 회상을 찾는 걸 꺼리던 내가 방법을 바꿔서 작품을 팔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결론을 내린 것은 바로 그 때문이다. 예술, 사람의 영혼에서 솟아오는 것. 솟아나오는 것. 친애하는 친구 안톤 반 라파르트에게 편지 고맙네. 받아보고 아주 즐거웠네. 특히 자네가 내 데생에서 무언가를 보았다는 걸 읽고 무척 기뻤다네. 기술 문제에 대해 일반적인 이야기는 하지 않겠네. 단지 내 그림이 더 많은 표현력을 갖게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기술이 부족하다는 말을 전보다 더 많이 듣게 될 거라고 생각하네. 내 그림이 말하려는 것을 더 강렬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자네의 의견에 동의하네. 그 점을 강화하기 위해 열심히 작업하고 있지. 그러나 그렇게 한다고 사람들이 나를 더 잘 이해하게 될까? 그렇진 않아. 자네는 내가 기술 문제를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노력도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나? 나는 노력하고 있다네. 아직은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겨우 전달할 수 있는 수준에 불과하지만 어쩌면 아직 그 수준도 안 될지 모르지만 완벽하지는 못해도 더 나아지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네. 그러나 내 언어가 수사학자들의 언어와 일치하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네. 생각해보게. 만일 누군가 쓸모있고 참되고 필요한 무언가를 말할 때 이해하기 힘든 말로 말한다면 그게 말하는 사람에게든 듣는 사람에게든 무슨 소용이 있겠나. 화가의 경우를 이야기해보세. 화가가 한 일이란 게 기껏 물감으로 기묘한 얼룩을 만들어내는 것 이상의 다른 어떤 것도 아니란 말인가? 그림을 그리면서 제 마음대로 변덕을 부리는 게 세련된 기술로 알려진 것인가? 결코 그렇지 않네. 위대한 선구자인 코로, 도비니, 뒤프레, 밀레, 이스라엘스의 그림을 보게. 그들의 작품은 단순히 물감만 칠한 수준을 초월하고 있지 않은가. 누마 룸스탄의 수사적 장광설이 기도도 좋은 시도 못 되는 반면 그들의 그림은 유행에 민감한 떼거리의 집과는 전적으로 다른 아주 빼어난 것이지. 우리가 자신의 기술을 발전시키려 노력해야 하는 까닭은 오직 자신이 느끼는 것을 더 정확하고 심오하게 표현하기 위해서이며 쓸데없는 말은 적을수록 좋다네. 그 밖의 문제는 신경 쓸 필요가 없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가끔 자네가 자네 작품에 대해 불만스럽게 생각하는 걸 보아왔기 때문이네. 내 눈에는 좋아 보이는 작품에 대해서도 나는 자네 기술이 하버만보다 낫다고 보네. 자네 그림은 개성이 있으며 충분히 생각한 끝에 작업한 느낌을 주기 때문이지. 반대로 하버만의 작품은 작업실 냄새가 너무 짙어서 자연의 냄새를 전혀 맡을 수 없고 관습에 따라 그려진 느낌을 받네.
우리가 아직도 토레와 테오필 고티에의 시대에 살고 있는 건 아니지만 감정에 따라 그려진 것을 다른 무엇보다 높게 평가하는 예술애호가들이 여전히 존재한다네. 오늘날 기술에 대해 많은 말을 하는 것이 분명 있는 일인지 한번 생각해보게. 자네는 바로 지금 내가 그러고 있지 않느냐고 하겠지. 사실 그걸 후회하고 있네. 언젠가 지금보다 붓을 더 잘 다룰 줄 알게 되었을 때에도 사람들한테는 그림을 그릴 줄 모른다고 말하기로 작정했네. 알겠나? 더 완벽하고 간결한 양식을 확고하게 만들어냈을 때에도 그럴 작정이네. 난 헤르코머가 이미 그림을 그릴 줄 아는 사람들을 위해 미술학교를 열었을 때 한 말이 마음에 드네. 그는 학생들에게 부디 자신이 그렸던 방식에 따라 그림을 그리지 말고 스스로의 방식을 그리라고 격려했지. 그리고 내 목표는 헤르코머의 학설을 따르는 사도 집단을 만드는 게 아니라 창의적이고 자유로운 표현 형식을 확립하는 것이다 라고 했다네. 사자는 원숭이 짓을 하지 않는 법이지. 근래 천을 짜는 사람을 위해 베틀에 북을 돌리며 앉아있는 소녀와 직조기를 유화로 그렸다네. 자네가 조만간 내 유화 습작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하네. 그 그림에 만족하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정말 손을 쉬지 않고 있으며 기술에 상대적으로 적은 비중을 두는 것도 문제를 피하려는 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네. 문제를 피하는 건 내 방식이 아니라네. 나는 기술에 대해 말하는 걸 싫어하네. 라파르트. 어떨 때는 떠오른 생각을 어떻게 그려야 할지 자네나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싶은 충동을 느낄 때도 있지만 그런 토론이 실제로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긍정적인 이유가 있어서이네. 예술은 우리의 기술, 지식, 교육보다 더 위대하고 고차원적이라는 인식 말일세. 예술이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졌다는 말은 사실이지만 단지 손에 의해서만 이루어졌다고 말할 수는 없네. 더 깊은 원천에서, 바로 사람의 영혼에서 솟아오는 것 아닌가. 반면 예술에 결부된 능숙함과 기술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은 종교와 자기 정당화를 위해 이론을 세우는 것을 연상시킨다네. 이스라엘스와 볼롱 두 사람 모두 기술적으로 능란하지만 나는 볼롱보다 이스라엘스가 더 마음에 드네. 이스라엘스의 작품 속에서 더 많은 걸 발견하기 때문이지. 단순히 소재를 그림으로 잘 옮겨놓은 것과는 다른 어떤 것, 단순한 명암과는 다른, 단순한 색채의 나열과는 다른 어떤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이지. 물론 그 다른 어떤 것, 빛의 효과와 소재의 색을 정확히 표현하여 얻어진 것이 사실이네. 내가 볼롱의 작품보다 이스라엘스의 작품에서 훨씬 많이 발견한 이 특징을 엘리엇과 디킨스의 글에서도 볼 수 있네. 그게 그들이 주제를 잘 선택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나? 아닐세. 주제 선택은 하나의 원인에 불과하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엘리엇이 글솜씨도 뛰어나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자기 영역에서는 천재라는 점이지. 그의 책을 읽으며 우리는 더 발전하게 되네. 그 책이 우리를 책 앞에 붙잡아두고 생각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지. 내 의지와는 무관하게 또 실제로는 전시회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도 없으면서 여기에 대한 글을 많이 써왔네. 우연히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때 놀라면서 내 생각을 되새겨보게 되었네. 만일 어떤 그림이 바로 철저하고 정직하게 훌륭한 것을 담고 있다면 후에 그 작품이 어떻게 취급되든 상관없다는 말을 덧붙여야 했는데. 좋은 사람 수중에 들어가든 나쁜 사람 수중에 들어가든 정직한 사람이나 부정직한 사람 수중에 들어가든 그 그림에서 훌륭한 어떤 것이 퍼져나오기 때문이네. 내 말의 요지는 사람들이 우리의 그림을 보고 기술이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기술의 비밀을 잘 파악하도록 노력하자는 것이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작업이 너무 능숙해서 소박해 보일 정도로 우리의 영리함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자는 것이지. 내가 이런 경지에 도달했다고는 믿지 않네. 나보다 앞서가는 자네조차도 아직 거기까지는 이르지 못했다고 보네. 삶의 여백. 의욕적으로 일하려는 실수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사람들은 흔히 잘못을 저지르지 않으면 훌륭하게 될 거라고 하지. 하지만 그건 착각이다. 너도 그런 생각은 착각이라고 말했잖아. 그들은 그런 식으로 자신의 침체와 평범함을 숨기려고 한다. 사람을 바보처럼 노려보는 텅 빈 캔버스를 마주할 때면 그 위에 무엇이든 그려야 한다. 너는 텅 빈 캔버스가 사람을 얼마나 무력하게 만드는지 모를 것이다. 비어있는 캔버스의 응시, 그것은 화가에게 넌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고 말하는 것 같다. 캔버스의 백치 같은 마법에 홀린 화가들은 결국 바보가 되어버리지. 많은 화가들은 텅 빈 캔버스 앞에 서면 두려움을 느낀다. 반면에 텅 빈 캔버스는 넌 할 수 없어 라는 마법을 깨부순 열정적이고 진지한 화가를 두려워한다. 캔버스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무한하게 비어있는 여백, 우리를 낙심케 하며 가슴을 찢어놓을 듯 텅 빈 여백을 우리 앞으로 돌려놓는다. 그것도 영원히. 텅 빈 캔버스 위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삶이 우리 앞에 제시하는 여백.